수특라이트 13강 3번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자, 4번이 관계없어 선생님 표시해놨다. 자, 그리고 이글 같은 경우 너희들이 딱 봐도 알지만은 파란색이 우리 문장 넣기 순서 단서잖니. 지금 보니까 이제 순서 내기가 딱 좋게 떨어져 있는 것 같아. 그 다음에 뭐 연결사 문제는 말할 것도 없고. 자, 그럼 내용 볼게. 내용은 어렵지 않아. 어떠한 요인? 엄청나게 인간의 감정에 영향을 주는 그러한 어떤 요인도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뭐로써? 강력한 정치적 도구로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 감정에 영향을 주는 어떤 요인이든 정치적인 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다, 이 얘기다. 그러면서 역사를 통해서 여러 번 종교가 has been this factor, 이러한 요인이어 왔습니다. 종교가 주로 그랬다는 거지. 그런데 이제 이거는 예전부터 그래왔는데 in a more, more modern example, 더 현대적인 예에 있어서, 그러니까 더 요즘에 와서 이런 뜻이지. 우리는 봅니다. 스포츠가 were not only used, 어떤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사용될 뿐만 아니라, 고대 역사에 있어서 그뿐만 아니라 그들이 계속해서 사용될 수 있다는 거, 계속해서 사용된다는 거, 이러한 식으로 어디에서도, 심지어 현대에 와서도 이렇게 사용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그거 예시 들어간다. 예를 들어 히틀러가 rose to power, 권력에 올랐을 때, 독일 권력에 올랐을 때 그는 주장했습니다. 독일 종족이 was the most supreme race, 가장 위대한 종족이라고 전 세계에서. 자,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그가 모든 수단을 사용하려고 애썼기 때문에. 어떤 수단? 이용 가능한 수단. 뭐 하기 위해서지? 그 전 세계의 그의 관점을 확신시키기 위해서 모든 수단을 사용하려고 애썼기 때문에 스포츠도 were not an exception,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뭐 당연하겠지. 모든 수단을 사용했으니까 스포츠도 당연히 그 수단에 활용되었다는 얘기야. 그런데 그러나 미국은 was eager to prove him wrong. 그가 틀렸다는 것을 입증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in addition to the battlefield, 전쟁터 외에도 그 두 상대는 waged war, 전쟁을 벌였습니다. 스포츠 분야에서도 영역에서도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다. 자, 그래서 뭐 내용적으로 어렵지는 않았고 하지만은 이제 빈칸 그 다음에 순서 문제 나오기는 좋으니까 거기에 좀 집중해서 공부를 하도록 합시다.